여러분, 세계는 정말 독립된 국가들의 무대일까요? 아니요. 세계체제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국제사회는 하나의 자본주의 체계다. 그리고 이 체계는 불평등하게 설계돼 있다는 거죠. 이매뉴얼 월러스틴의 세계체제론은 세 가지 계층으로 세계를 나눕니다. 핵선진 산업국, 기술과 자본을 가진 지배자, 주변 저임금 노동력과 자원만 가진 착취 대상, 반주변 중간 단계, 핵과 주변을 연결하는 존재. 이 세계는 하나의 자본주의 시스템 속에서 핵이 주변을 착취하는 방식으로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나이키는 베트남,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에서 하루 몇 달러의 운동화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미국, 유럽에서 비싸게 팔죠. 누가 이윤을 가져갈까요? 브랜드, 기술, 마케팅을 독점한 핵국가가 가져갑니다. 생산국은 값싼 노동만 제공한 거예요. 이게 바로 불평등한 교환입니다. 프랑스는 지금도 아프리카 전역에서 우라늄과 금, 석유를 싸게 수입합니다. 정치 불안정이 일어나면 프랑스군이 안정을 위해 개입하죠. 하지만 진짜 목적은 뭘까요? 핵국가가 자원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입니다. 이 구조는 원조와 안보를 명분으로 계속 유지됩니다. 나이지리아나 베네수엘라 같은 자원 부국은 석유를 팔지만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정제기술, 인프라, 시장은 다 핵국가에 있으니까요. 석유 수출부의 축적? 아니죠. 석유 수출 핵국가를 위한 부의 이전입니다. 세계 체제로는 말합니다. 개별 국가가 발전 못하는 건 의지가 아니라 구조 탓이다. 국제정치를 이해할 때 이 불평등한 구조를 먼저 봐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세계체제론의 눈으로 본 진짜 세계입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뵐게요.